제다이 센티넬이라고도 불리는 제다이 감시자는 여러가지 전문적이고 실용적인 기술들을 연마하는 제다이들입니다. 제다이 감시자는 수호자와 영사 사이의 균형을 추구하는 학파로 수호자가 문을 부수고 영사가 문을 두드려 대화를 시도한다면 감시자는 문을 여는 장치를 만든다고 비유할 수 있었습니다. 제다이 감시자들은 사원에 고립되어 있기보다는 직접 시민들을 찾아가 봉사했습니다. 감시자들은 사람들 사이에 섞일 수 있는 여러가지 기술들을 갖추었기 때문에 육십육 호 명령이 발동되었을 때 꽤 많은 수의 감시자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노란색 광선검은 제다이 감시자를 상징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감시자들이 노란색 광선검을 사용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과거 사천 년 전에 감시자라는 단어는 쌍검술을 사용하고 시초, 아타로 주요 검식을 수련하는 제다이들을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감시자라는 개념의 시초는 약 천 년 전 신시스 전쟁기 때 제다이 모집자로 활동했던 모리 치갈리로 여겨집니다. 모리 치갈리는 자신이 하는 일이 수호자나 영사와는 큰 차이가 있다고 믿었고 루산 개혁 이후 그를 따라 많은 감시자들이 등장했습니다. 감시자들은 그 수가 적어서 다른 학파들과는 다르게 뛰어난 제다이를 칭하는 칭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원 입구에 동상도 세워져 있지 않습니다. 제다이 감시자 내에서도 여러가지 특화 분야가 있었습니다. 제다이 장인은 창의성을 통해 포스의 의지를 이해하고자 한 제다이들로 광선검이나 홀로크론, 그 외 여러 공예품들을 만들었습니다. 장인들은 도구와 기계에 대한 기술과 포스를 연결하고 포스의 안내를 받아 진정으로 예술적이고 독특한 물건들을 만들었습니다. 장인들은 자신의 경력 동안 여섯 개의 걸작들을 만들 수 있었고 장인들의 작품은 특정 제다이에게 주어지거나 기록 보관소에 보관되었습니다. 보도 시오스크 바스, 듀로스 종족 제다이 펠라닐 바스크, 이소리안 종족 제다이 지와텍이 제다이 장인이었습니다. 메이스 윈두가 한때 펠라닐 바스크가 만든 광선검을 받아 사용했지만 이내 자신의 파다완에게 넘겨주었다고 합니다. 제다이 수사관은 고등평의회의 요원으로서 범죄자를 추적하고 숨겨진 위협을 밝혀내기 위해 법 집행기관과 함께 일했습니다. 평의회가 임명한 제다이 수사관들은 탐정 기술과 강력한 포스 기술을 통해 위협을 뿌리 뽑았습니다. 제다이는 오랫동안 이 일을 수행해왔지만 루산 개혁 이후에 수사관이라는 개념이 명확히 정의되었습니다. 종종 수사관들은 잠복 임무를 수행하며 공식 기관으로부터 독립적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범죄 조직에 침투하거나 요주의 인물에게 접근해 정보를 수집하고 수사 결과를 의회와 경찰, 평의회에 보고했습니다. 수사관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탐정 기술 외에도 속임수와 기만, 무력을 사용했습니다. 수사관들은 갈등이 일어나기 전에 적을 무력화시켜 은하계의 평화를 지켰습니다. 삼천구백오십육 비비와이에 레반이 단투인 행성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을 수사하고 용의자를 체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클론 전쟁기의 제다이 마스터 킬리바인 로우스가 유명한 제다이 수사관이었습니다. 제다이 모집자들은 미래의 제다이가 될 아이들을 탐색하고 사원으로 데려오는 일을 했습니다. 제다이 모집자들은 평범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자기 애들을 납치해가는 놈들이었기 때문에 제다이에 대한 반감에 큰 비중을 차지했으며 제다이들 사이에서도 가장 인기 없는 분야였습니다. 나이가 들어 현장에서 일할 수 없는 수사관 출신 제다이들이 주로 모집자가 되었습니다. 제다이 모집자들은 영입부서에 소속되어 공화국 병원과 카이버 기억 수정으로부터 받은 정보를 분석했습니다. 만달로리안 전쟁 중 고등평의회의 중립 결정에 반대한 제다이 모집자들이 공화국군을 돕기 위해 비밀리에 전선으로 나갔습니다. 신시스 전쟁기 동안에 모집자들은 시스보다 먼저 예비 제다이들을 발견하고 빛의 군대에 모집하기 위해 은하계를 돌아다니며 포스 감응자들을 탐색했습니다. 제다이 그림자는 영사와 감시자의 특화 분야로 은밀함과 침투에 대한 독특한 훈련을 추구했습니다. 제다이 그림자들은 이름처럼 비밀리에 활동했습니다. 제다이 그림자들은 제일 지식평의회 직속으로 일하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어두운 면의 힘이 담긴 유물들을 파괴하고 어두운 면의 추종자들을 암살했습니다. 그림자들은 확신 없이 성급하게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으며 목표에 대한 가능한 모든 정보를 얻은 후에 결정적인 타격을 가했습니다. 제다이 그림자는 보통 흰색, 검은색 예복을 입고 가슴과 다리에 갑주를 장착했습니다. 이들은 언제나 전투를 대비했으며 양날 광선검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제다이 그림자의 역사는 초공간 대전쟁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들은 시스 제국이 소유하고 있는 유물들을 파괴하는 임무에 파견되었습니다. 제다이 코버넌트라고 알려진 비밀 결사는 제다이 그림자들을 통해 시스 유물을 파괴하고 몇몇 제다이들에 대한 기록을 삭제하거나 위조했습니다. 은하 대전쟁과 냉전 시기에도 그리고 다음 몇천 년 동안 그림자들은 빛의 적을 쓰러뜨리고 은하공화국의 지속적인 평화를 보장했습니다. 제다이 그림자들은 그들의 임무적 특성 때문에 주변 세계를 흑백 논리로 인식하는 외톨이로도 유명했습니다. 이는 종종 편집증처럼 나타났으며 그들은 동료 제다이들을 포함한 모든 것에서 어두운 면을 봤습니다. 그림자들은 매우 신중하게 배치되었으며 자신의 의무를 마다하지 않고 악하다고 생각되는 자들을 기꺼이 배신했지만 이를 최대한 자제했습니다. 그림자들은 평의회와 자신들의 정의가 항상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명령에 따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림자들 중 일부는 어두운 면의 추종자들을 파괴하기 위해 더 공격적인 행동이 필요하다고 믿었으며 그림자들은 일반적인 제다이들에게 허용된 것 이상으로 어두운 면의 힘을 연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제다이 코버넌트의 셀리스트 모르네, 클론 전쟁기 때 제다이 마스터 타리아 담신, 제다이 기사 마우 등이 제다이 그림자였습니다. 제다이 사원 수호자라고도 불리는 제다이 사원 경비대는 코르산트 제다이 사원을 보호하는 데 헌신한 제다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원 보안군의 일원으로 활동하며 제다이 마스터 신드랄릭에게 보고했습니다. 또 범죄자들을 호송하거나 주요 인사들을 호위하기도 했습니다. 사원 경비대는 제다이 기사 중에서 선발되어 익명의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익명성과 감정의 절제를 강조하며 예복과 가면을 통해 정체를 숨겼습니다. 그들은 사원 안팎을 지키는 임무를 맡았으며 때로는 코르산트를 떠나 다른 지역으로도 파견될 수 있었습니다. 사원 경비대는 금색 무늬가 있는 갈색 예복과 갑주를 착용했는데 이 갑주는 아머 위브로 제작되어 블라스터와 광선검 공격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또 감정에 대한 초연함을 상징하는 상아색 가면을 착용했으며 가면 안에는 통신기와 스캐너가 내장되어 있었습니다. 사원 경비대는 노란색 검날을 가진 양날 광선검 장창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일부는 손잡이 가운데에 경첩이 달려있어 검을 접을 수도 있었습니다. 또 익명성을 위해 모든 장비는 기사단으로부터 일괄적으로 제공받았습니다. 사원 경비대는 열쇠 묶음을 소지해 사원의 다양한 구역과 제한된 구역까지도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광선검 전투검식으로는 주로 육식 니만과 삼식 소렛으로 사용했으며 검술에도 능해 전투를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경비대는 수천 년 전 은하전쟁이 발발하기도 전에 창설되었으며 오천 비비와이의 말라코어 대학살 같은 시스와의 전투에 참여했었습니다. 그 전투에서 사망했던 사원 경비대의 가면을 훗날 제다이 기사 케이넌 제러스가 획득하게 됩니다. 구공화국 시대에 일부 제다이 경비대는 제다이 마스터 엘라 수탄과 함께 열린 손의 길이라는 포스 컬트를 상대했습니다. 클론 전쟁기 때 베리스 오피가 사원에 테러를 가했을 때 다수의 경비대가 출동해 그녀를 체포, 구금했었습니다. 이후 육십육 호 명령이 발동되었을 때 사원 경비대들은 다스베이더와 오공일 군단에 맞서 싸웠지만 이내 전멸당했습니다. 이후 사원 경비대의 장비들은 은하계 곳곳에 수집품으로 팔려갔습니다. 대제독 스론이 사원 경비대의 가면을 하나 소유하고 있었으며 루선 레일의 전시장에도 가면 하나가 전시되었었습니다. 그랜드 인퀴지터가 본래는 사원 경비대였습니다. 제다이 파수꾼은 특정 행성이나 성계를 전담하여 보호하는 임무를 맡은 제다이 기사였습니다. 이들은 은하계 곳곳에 파견되어 한 행성에 상주하며 그 지역의 정부와 협력하고 외교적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힘썼습니다. 또한 파수꾼들은 자신이 맡은 지역에서 포스 감응자가 태어났을 경우 이를 조사하고 보고하는 역할도 수행했습니다. 포스 감응자로 확인된 아이들은 제다이 입단을 위해 영입부서로 인계되었습니다. 이들은 정치적 사건을 은밀하게 조율하며 평화와 번영을 지키는 데 능숙했으며 임무에 필요한 특수 포스 기술들도 따로 연구했습니다. 파수꾼은 조화의 평의회와 제다이 최고 평의회의 연장선으로 여겨졌고 지역 정세에 대한 전문성과 자율성을 인정받아 매번 상부에 보고하지 않고도 독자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파수꾼이 다른 임무로 이동되거나 평의회에 합류할 경우 새로운 제다이로 대체되었습니다. 본래 카슈크 행성의 파수꾼이었던 요다는 평의회에 임명되며 그 자리에 새로운 제다이가 배정되었습니다. 제다이 마스터 아르카 제스는 온데론 행성계의 수호자로 파견되어 전쟁으로 황폐해진 성계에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시스 삼두정 시대에는 파수꾼이 한동안 존재하지 않았고 이후 제다이 기사단이 재건되며 파수꾼 제도도 부활했습니다. 제다이 마스터 조루스 세베오스는 얼데란 행성계의 파수꾼으로 활동하며 오르가나 가문과 안틸레스 가문 사이의 부왕 계승 문제를 중재했습니다. 그는 두 가문 간의 혼인을 성사시켜 얼데란 계승 문제를 평화롭게 마무리했습니다. 그 외에도 키아디 문디 등이 제다이 파수꾼이었습니다. 테라 시누베, 바스틸라 샨, 비자스 마르, 미라, 아톤 랜드, 에머릭 카프터, 제이든 코르 등이 제다이 감시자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포스가 함께하길.